안녕하세요, 라이더알씨구입니다. 자, 라이딩의 시즌이 돌아왔습니다. 이제는 완연하게 라이딩하기 너무 좋은 날씨가 된 것 같습니다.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해서 아침에 부랴부랴 일어나서 라이딩 한번 나와봤습니다. 자, 오늘 라이딩할 코스, 오늘 소개해드릴 코스는 경산의 남성연제 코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30km 조금 안되는 그 정도 거리의 코스인데 아침 운동하기 정말 제격인 것 같습니다. 제가 아침 출근하기 전에 주로 타는 코스 남성연제 코스인데요. 이 코스는 30km 조금 안되는 그런 짧은 코스고요. 자, 오늘도 그럼 라이더알씨구와 함께 신나게 갑니다. 환장하겠네. 환장하겠네요. 빵꾸 났습니다. 빵꾸. 야. 이걸 참 출발하자마자 빵꾸가 나버렸습니다. 이씨. 지금 출발하자마자 뒷바퀴 펑크가 나버렸는데 튜브를 빨리 갈고 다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찾았습니다. 뒷빵꾸의 원인은 여기에요. 보이시려나? 요 장미가시가 바퀴에 박혀 있었네요. 그래서 타이어를 이게 오늘 라이딩은 여기서 끝내고 집으로 돌아가서 이게 라이딩 다녀오기에는 조금 불안하고 집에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하, 빵꾸만 띄우고 돌아가는구나.
자, 여러분들도 항상 라이딩 시에는 긴급할 때 간단하게 정비할 수 있는 간단한 정비 툴이랑, 그리고 펑크가 났을 때 대비할 수 있는 이런 CO2 펑크 대비 용품들 챙겨서 다니시기 바랍니다. 적어도 라이딩은 계속 할 수는 없어도 집에 돌아갈 수 있어요. 그래서 라이딩 시에 갖고 다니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자, 아침 라이딩 출발하면서 장미가시가 타이어에 박히는 바람에 펑크가 났고요. 자, 펑크 수리 키트이 마침 있어서 펑크 수리를 했는데, 펑크 수리를 하고 나서 아무래도 이 라이딩을 하기에는 조금 불안한 그런 공기압이라서 집으로 돌아가기로 결정했습니다. 나온 지 30분 만에 집으로 돌아가게 됐네요. 자, 그래도 다행인 게 펑크 수리 키트이 있어서 펑크 수리를 하고 그리고 집으로 복귀할 수 있다는 게 천만 다행인 것 같고, 거기에 그냥 감사합니다. 오늘 아침 라이딩 아쉽지만 돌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께서도 라이딩 시에 항상 간단한 정비 툴 정도, 그리고 펑크에 대한 대비는 꼭 하시고 라이딩 하시기 바랍니다. 손이 새까매졌어요. 에휴.